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어, 부쩍 이제 아침 공기가 좀 선선하죠. 어, 가을입니다. 요 때부터 추석 좀 지날 때까지 이제 네, 낙엽 이렇게 되고, 늘 말씀드리지만 음, 있을 때 즐기십시오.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열심히 일도 하고 어, 활발하게, 뭐 그러시 뭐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겠지만은 어, 그 한도 내에서 예, 어, 누리십시오. 즐기십시오. 뭐든 하십시오. 아, 자, 어제는 제가 오전에 수상한 메일함 녹음을 하고 오후에는 이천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이제 어, 한번 좀 몸이 불편한 이후부터는 이 운전을 오래 하는 게 좀 부담이 되네요. 뭐 갔다 왔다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운전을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어제는 좀 일찍 퍼져 어, 허리가 좀 디스크, 이게 디스크가 고질이니까 음, 오늘 또 아침에 일어나서 어, 어떤 채널에 영화 관련된 파트를 이제 런칭했다고 해서 거기서 이제 어, 녹화 한 세 시간 했습니다. 음, 뭐 이것저것 그 관심 있고 또 뭐 와서 녹화해주면 또 돈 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또 돌아다녀야죠. 어, 뭐 요때 아니면 실제로 더 나이 들거나 그러면 뭐 불러나 주겠습니까? 그냥 어, 있는 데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정의당 정책자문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뭐 저 같은 사람 이제 불러주겠습니까? 아, 사건 사고 이런 부분에서는 어, 유명한 사람들, 아니면 뭐 그런 써먹을 만한 사람들, 아니면 뭐 이런 큰 이런 거 있잖아요. 노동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법률이라 이런 것들 관련된 쪽이지, 이 사건 사고는 아마도 신림역 흉기난동 그런 게 이렇게 커지지 않았으면은 아마 그냥 아, 표창원의 대체제 뭐 <laughs> 정도, 그냥 어떤 그냥 뭐 셀럽 정도로 생각했겠죠. 음.
근데 뭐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 사건 사고 관련된 부분을 통해서 여론을 조작하고 사건을 조작하고 왜곡하면서 그 자체로 어, 여론을 왜곡하고 그러면서 이제 권력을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어, 자본주의 권력 아니면 이런 형태의 권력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 이게, 이게 이제 말하는 정치, 조작된 정치 혹은 어, 그게 진짜 정치 뭐 이런 거를 아직도 그렇게 아마추어들은 잘 모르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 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뭐 이 표결이 있어갖고 결국 뭐 어, 구속영장 관련된 부분에서 뭐 가결돼, 한 표 차이로 가결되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 사태가 왜 났겠습니까? 아니 물론 당연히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어 이제 원래 그, 그 경기 동부 뭐 성남, 성남시부터 그 밑에 있던 사람들이라든가 뭐 이렇게 별로 질적으로 안 좋은 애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게 뭐 예전에 뭐 조폭이든 아니면 뭐 지역의 사업가든 그런 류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지역사회에는 그런 종류의 어, 애들도 있고 좋은 사람들도 있고 이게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만약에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정치를 국회의원부터 이렇게 했다고 하면은 별 문제가 안 됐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미 다 걸러지고 그러면 애초에 이제 뭐, 뭐 성남시장이나 이렇게 경기도지사까지 올라가지도 못했을 테니까요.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이렇게 하면서 그런 좀 애매한 나쁜 놈도 있고 또 활동가도 있고 뭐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또 소위 말하는 이 엔엘 계열의 사람 애들도 있고 운동하는 애들도 있고 별의별 인간들이 많습니다. 지역 정치 그게 이제 어떻게 형성이 되고 그렇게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근데 뭐 근데 또 내용을 모르죠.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아니면 실제로 지, 범죄가 있었는지 아닌지 모르죠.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 수사하는, 수사하는 권력 또는 수사하는 쪽에서는 얼마나 좋은 먹잇감입니까? 거기, 거기 더군다나 경기 동부연합, 뭐 소위 이제 뭐 요즘 나오는 군자산의 약속, 아니면 이전에 있었던 뭐 경기 동부연합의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막 그러는데, 약간 뭐 구리다라는 것보다는 그, 그 실체를 알 수 없는 사람들도 종종 있는. 근데 이제 그게 그런 게 막 섞이다 보니까 결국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면서 이재명이, 아, 이거, 이게, 아, 이게 좀, 야, 이 사람이 이상해 보여. 막 이런. 저희 어머니 모친도 그런 <laughs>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 이재명이 좀 뭐, 뭐 좀 어두워 보여. 그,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게 이미지가 만들어졌죠. 실제로 그 사람이 진짜 나쁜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미지가 그렇게 만들어진 건 맞는 거예요. 근데 그 이미지를 어떻게, 그 과정 과정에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그러니까 뭐 실제로 이재명이 어떤 죄를 저질렀을 수도 있고 안 저질렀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제가 그, 그걸 판단할 사람은 아닌 거고, 어쨌든 어, 보다 좀 무리하고 어떤 집요한 수사가 이루어졌던 건 맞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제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지금 저렇게 뭐 자기 입으로 뱉은 약속, 부채포트권 포기 이런 거를 뒤집고 뭐 이런 거는 저는 사실은 그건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미달이라고 하지만 또 그것도 그 사람의 판단이니까 제가 뭐 정치, 정치인들이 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얘기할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어쨌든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런 겁니다. 어, 수사 권력, 이 어떤 정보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어쨌든 똥물이든 먹물이든 먼지를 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깨고 나오는 사람이 또 많습니다. 또 못 태어나는 사람 많습니다. 그 자체가 또 정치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그 이 민주당 애들이나 이재명이 아마추어라고 하는 건 그런 겁니다. 아니 몰랐어? 검찰 애들이 이렇게, 아니면 경찰 애들이 이전부터 독재 정권에 아부했던 그 권력을 유지했던 사람들이 순순히 놔줄 줄 알았어? 순순히 뭐 그렇게 너무나도 아마추어적이고 너무나도 너 쉽게 말하면 나이브한 거죠. 그거 뭐 어디 오늘 보니까 이준석 그 전 국민의힘 대표도 그런 얘기 하대요. 나이브하다고. 아직 그 이 정치의 맛을 모른다는 의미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집권당이었고 지금은 제일 야당이니까 얼마나 허접하고 한심스럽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민주당 애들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아마추어지고 불러 터지고 제대로 진짜 제대로 프로적으로 팍 터지게 뭐 해보는 그런 것도 아닌, 소위 말하는 옛날에 운동권 좀 활동했다고 하는 거 가지고 뭔가 대단한 거 하는 것처럼, 응? 그거 가지고 이제 목에 힘주고 그러는 그건 등신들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그 사람들이 나쁘다. 나, 정치의 선악이 어디 있습니까? 예? 목표를 위해서 무엇인가 하는데 국민의힘 애들 보십시오. 뭐 대통령 보십시오. 예? 뭐 양심의 꺼리고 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목표에서 달려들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진보당 이런 사람들 보십시오. 목표를 위해서 막 물불 안 가리고 달려듭니다. 어떨 땐 굉장히 치밀하고 집요하고 어, 이, 이 양심 얼굴 철판 다 깔고 보십시오. 어, 그게 국민의힘 애들도 그렇고 진보당 애들도 그렇고. 근데 그 반대대에 있는 민주당 애들 얼마나 저 철없고 허접하고 아유 저 등신들 이런 이제 기가 막히는 뭐 열정 순수하고 막 그 그런 거 그게 그게 정치로 됩니까? 그거 가, 그것만 가지고 정치를 할 수 있습니까? 정치의 요체를 모르는 등신들. 이제 이제 제가 이제 그 다음이죠. 정의당. 정의당은 좀비죠, 좀비. <laughs> 소위 말하는 어, 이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어디가 싸패건 어디가 쏘패든 둘 중에 하나는 싸패고 둘 중에 하나는 쏘패일 겁니다. 어, 모자란 민주당은 모자, 모질이들이죠. 어, 어떻게 해갖고 뭐 촛불로, 촛불의 시민 어떤 힘에 의해서 권력도 잡고 또 그래서 절대적인 다수의석을 줬는, 줬음에도 불구하고 나라 경제를 망치고 여러 가지 다 망쳐서 말아먹고 털어먹고 민주당 하는 꼬락서니를 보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게 국민의힘을 옹호하고 그럴 절대 그런 생각 없어요. 걔네들은 아예 안중에도 없습니다. 저는 아예 걔네들은 그 뭐 수석 부대위원이라고 이양수라는 애가 그 고대 팔십칠 뭐 동문이고 뭐 그랬다 하더라도 그것과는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어뜯고 집요하고 무엇인가 이렇게 이런 그런 맛은 있다는 거예요. 국민의힘이나 진보당 애들이나. 반대로 정, 정의당은 뭘까? 그러니까 민주당이 등신들이라고 하면, 뭐, 줘도 못 먹는 등신들이라고 하면 정의당은 좀비입니다, 좀비. 이게 시체 같은데 <laughs> 이게 시체 가서 지들이 뭘 하는지도 모르는 등신들이. 그러니까 조, 얘들도 줘도 못 먹죠. 제가 계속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전부터. 그러니까 벌써 몇 년 전부터. 그러니까 제가 편파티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렇게 한 이유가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라고. 그러니까 어떤 이슈 파이팅을 하고 사안을 가지고 무엇인가 뭐 어그로를 끌든 뭘든 하든 뭔가 해갖고 주먹돌 끌어서 자신이 불리한 거를 희석시키거나 아니면 뭔가 이거 이럴 수 있는 그냥 그런 거죠. 내가 그 사람들한테 나를 갖다 쓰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질 않았습니다만, 편파티비 하면서 우리 정편이랑 하면서 그럼 어, 뭐 그래도 일부는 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생각 있는 놈들이라고 하면은, 야, 그 배상훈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래도 셀럽 중에서 그래도 뭐 사건 사고에 대해서는 좀 뭐 말빨이 되고 티비에도 좀 나가니까 그렇게 해갖고 무엇인가 이렇게 좀 해서 쓱 이렇게 하면은 이런 생각 자체를 못 하는 거죠. 등신들이, 그러니까 뭐 좀비지 좀비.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심상정의 똘마니들 몇 있는 정도, 정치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거기다 도덕성도 없고 <laughs> 거기다 지들이 뭘 하는지도 모르고 이런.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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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민주당은 등신이고 저기 정의당은 좀비들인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네가 왜 거기 정책, 정책자문단으로 갔느냐? 아, 그래도 혹시 혹시 어, 생각 있는 소수라도 있으면은 어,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나는 당원도 아니고 어, 어떤 당의 당원도 아닌데 있으면은 혹시 생각이 있으면 뭐 나를 이렇게 하면은, 그나마 이제 뭐 지지난주에 노회찬 재단에서 강연 하나 이렇게, 그리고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 자문단 그 회의 때 그런 얘기했죠. 신림역 사건 벌어져서 내가 그 하루에도 기자들이랑 열 몇 통씩 전혀 다른 주요 매체, 케이비에스, 조선일보, 뭐 중앙일보, 동아일보부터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 기자들 전화로 인터뷰하고 이러고 하면서 나름 이제 내가 그 얘기를 하면 그래도 주연 어떤 의견으로 실리면서, 근데 어떤 한 새끼도 소위 말하는 정의당이라든가 아니면 어, 그 민주당 애들 어떤 한 새끼도 전화를 하지 않았다. 그나마 이제 뭐 하니까 권인숙 의원, 민주당의 권인숙 의원실에서 의원실에서 떠보기 위해서 <laughs> 전화 한 통 했어요. 떠, 떠보려고. 뭐 떠보려는 건, 아, 민주당 뭐 여성위원회인가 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사실 이것은 여성의 포지션으로 그 범죄를 보면 좀 안 될 것 같다 하고. 그러니까 그런 판단 능력도 없는 겁니다. 왜냐? 사실 내 글을 보고 책을 보고 방송에 나간 걸 하면은 대략적으로 그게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 두세 번만 봐도 쭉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 판단할 능력이 없으니까 저한테 전화 걸어서 <laughs> 이런저런 얘기를 물어보고. 아, 근데 그건 또 그런데 그 뒤, 그 뒤 한참 뒤에 그 이, 이 정의당 이정미 대표실에 뭐 누군가가 해서 그 이정미 대표의 그 하는 유튜브에 이제 그 출연해 달라 그랬다. 출연은 못 한다. 어, 나는 대놓고 직설적으로 얘기할 텐데 뭐 시간도 짧은 상태에서 뭐 언쟁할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전화로 인터뷰. 어, 어떤 정당의 정책이라는 게요. 그 정책이 이렇게 어딘가 이렇게 이렇게 그 보물처럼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등신들이. 아니, 그 뭐 그런 정책은 있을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사형제 폐지, 뭐 어? 검경 수사권 조정. 근데 그건 또 그것도 양태가 여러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겁니다. 그럼 그거를 국민들한테 뜩 던져주면은 이게 웬 뭐 황당한 얘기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근데 대신에 신림역 사건 같은 게 벌어졌어요. 근데 실제로 공포스러워. 왜? 교통수단에서 갑자기 비명이 지르면 사람들 막 넘어지고, 근데 갑자기 어떤 번화가에서 칼질하는 놈이 생기지 않나? 근데 그거를, 아, 이건 이렇게, 요런, 이 사건은 어떤 거에 부재해서 나온 거야? 흔히 말하는 재범자 관리, 아니면 촉법소년, 그 범죄소년 관리, 아니면은 공간, 씨씨티비, 아니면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로부터 만들어지는 정책이란 게 있는 거예요. 정책도 수준이 있죠. 그럼 씨씨티비를 다 많이 달면 좋겠네? 아니죠. 그럼 씨씨티비를 어느 정도, 저, 그럼 그것은 데이터가 있어야 되죠. 어디가 위험한지. 그럼 그게 위험한 어떤 공간만 방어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 위험한, 위험한 범죄 예비군 혹은 범죄 유발 의심자들이 대한 어떤 관리. 그러니까 이제 나오는 게 그거죠. 사법입원제. 이렇게 단계별로 이슈가 형성돼서 그걸 가지고 이슈를 가지고 쭉 가는, 이게 이러면서 정책이 만들어지는 거지. 어, 그, 여러분 보십시오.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뭐 정의당 이런데 그 홈페이지 가면 정책이랍시고 다 있습니다. 예? 그거 뭐 다 보면 정책, 정강 뭐 다 있습니다. 뭐. 뭐 큰 정당이야 그런 게 필요 없죠. 권력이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흔히 말하는 문서화되고 글자만 있는 정책이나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국민들이 그런 걸 봅니까? 거기 들어가서 관심 있는 사람이나 보겠죠. 근데 이게 뭔지를 잘, 뭐야 이 맥락이 뭐 이런 거죠. 근데 정작 중요한, 지금 국민들의 삶이 중요한 어떤 이슈가 터졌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 여기선 신림역에서 사람이 죽어나가고 분당서에서 사람이 죽어나가고 그럴 때 막 사람들이 그거에 집중해갖고 막 이거 뭐 하고 있는데 정의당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애들은 뭐 관심이 없어. 자기 정치 일정에 바빠. 그거. 근데 더 이제 더, 더 위험한 수준에 올라가니까 그제서야 뭐, 뭐 이게 뭐 이제 뭘 와본다 뭐 이렇게. 그 정치 요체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등신들이고 좀비들이니까 그렇겠죠. 국민의힘이야 권력이 있으니까 사실은 그것만 유지하면 되는 거고, 어쨌든 우리 권력이 있으니까 어쨌든 사건을 가지고 비틀던 조작해서 이렇게 돼. 권력도 없고 의석도 없고, 어, 의석이 있어도 쓰지도 못하고. 그럼 국회의원이 많은 정당만 정치를 하겠네요? 아니, 정치는 국회의원 많이 하는 게 아니죠. 국회의원들이 주로 하지만. 사실은 그런 한심함이 있어서. 근데 못 알아듣는 거죠. 못 알아듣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음, 물론 그런 게 있죠. 노동중심 정당, 환경중심 정당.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 환경위기, 뭐 여기 이 비정규직 문제, 그렇죠. 그러면은 얼마나 정의당이 비정규직에 관심을 가졌습니까? 실제로 이 지금 서이초 초등학교 교사, 지금 이영승 교사 극단 선택하고 난리 나고 그러는데 이게 사실은 사건 사고죠. 이제 터져갖고 지금 이 시민들, 국민들이 분노가 돼갖고 지금 이 어디야 무슨 무슨 서울에 있는 어느 지역 농협의 어느 지점에 막 그 자발적으로 근조화환도 갖다 놓고 게시판 거의 뭐 완전히 도배하는 수준으로 해요.
시민들은 분노하고 있어요. 그 분노한 것을 받아 안아서 정치로 만들어서 정책으로 만들 생각, 그런 어떤 뭐라고 하나, 그런 감각도 없고 방법도 모르고, 이게 좀비들이고 등신들이니까 그런 거죠. 국민들은 불안해해요. 이만큼 빡빡 돌아 있어. 그, 그게 사건이에요. 네? 젊은 교사가, 이십 대 중반의 젊은 교사가 자살을 했어요. 그리고 서희처에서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소위 말하는 전교조나 아니면 정의당이라든가 소위 진보정당이라는 애들이 관심이나 가졌습니까? 근데 또 사건 터지고 그 이후에 어떤 방식으로 그 부분을 이렇게 정치로 만들려고 했습니까? 근데 딴 일이죠. 자기네들은 자기 정치 일정이 있는 거고, 시민들이 국민들이나 하는 그런 지금의 어떤 거는 딴 거예요. 그러니까 시민들이나 국민들은 거리로 나가고 그 폭발하는 에너지를, 그런 정당들은 사실은 없어지는 게 맞습니다. 아, 국민의힘이야 권력이 있으니까 뭐 어떻게든 지들이 알아서 하겠죠. 진보당 같은 애들은 지들도 똘똘 뭉친 애들이 그걸 알아서 하겠죠. 나머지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 뭐 전혀 정치를 모르니까 그래요. 뭐 제가 모르니까 이제 이런 얘기 한다. 근데 그 정치를 아는 사람들은 왜 끊임없이 퇴보하고 고모양 고꼴이고 자유행위나 하고, 이게 보니까 이재명 그 지금 보니까 그 이 그 저 가결된 이후에 거의 뭐 이 소위 스피커들이나 이런데 광분하고 있더라고요. 아니 뭐 분노할 수 있죠. 자기 보스 아니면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영장실질심사 끌려갈 생각을 하니까. 아 그래요. 뭐 사실 안타깝게 생각해요. 근데 그게 그게 지금 우리 국민들의 삶과 시민들의 삶과 어떤 맥락적으로 연결되네요. 연결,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다른 방식으로, 오죽했으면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죠. 이준석이 되게 싸가지 없게 보이죠. 그런데 감각은 뛰어난 애죠. 이런 거예요. 아니, 영장실질심사가 들어오면은 야, 내가 대표직 내려놓게, 딜 칠게, 아, 이런 결기도 없어. 그냥 되게 순수한 마음으로 악마적인 검찰 독재 정권과 싸우는 그런 거야. 언제적 얘기입니까? 윤석열 정권이라든지 하는 게 잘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나쁜 짓이고, 국민들을 무시하고 뭐 뻔히 알아요. 그걸로 다 끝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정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자기 보스를 지키고 어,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싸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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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수한 어떤 옛날 그 투쟁 뭐 이런 거, 그걸로 정치가 다 끝납니까? 뭘 만들어내고 엮어내고 그럴 생각이 없, 없나? <laughs> 그런, 이게, 이게 좀, 뭐, 아, 이게, 이게 이런 모질이들을 봤나? 당위, 당위 좋죠. 어, 뭐, 그 뭐, 당연히 정당함, 어떤 윤리적인 어떤 거 좋죠. 근데 그것만 있다고 해서 그럼 공자님, 맹자님 같은 그런 사람들이 다 정치를 잘했겠네요? 아니잖아요. 정치는 또 다른 영역이죠. 그걸 또 프로답게 바꿔낼 수 있는. 아무튼, 어, 일단 좀 한번 오늘 어, 겸사해서 어, 외도를 한번 했습니다. <laughs> 소위 말하는 어, 잘 하지 않는 정치 얘기라든가, 아니 뭐 정의당 정책자문단 그 얘기 하면서, 음, 저는 정책 자문하는 사람들은 당적을 가지면 안 되고, 정책 자문하는 사람들은 그 정책 자문을 가지고 이제 나중에 뭐 공천을 받는다든가 이런 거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 말하자면 수사와 증거 분석이 분리돼야 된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어, 물론 얘네들은 수사와 기소가 분리돼야 된다. 맞습니다. 근데 수사와 기소가 분리돼야 되는 거의 전제는 수사와 증거 분석이 분리돼야 됩니다. 그 전제가. 수사와 증거 분석이 분리가 되지 않으면, 소위 말하는 증거 분석하는 사람이 수사하겠다고 해버리면은 이제 반대로 수사하는 사람이 증거 분석하겠다고 해버리면은 증거가 조작되고 왜곡되고, 또 증거 분석이 하는 사람이 수사하겠다고 해버리면은 뭐가 되는 거죠? 증거가 아니라 자신도 역시 그 증거를 조작하거나 왜곡하는 편견이 생겨버릴 수 있죠. 그러니까 근데 여태까지 어떻습니까? 정책을 자문해 준가 뭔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같은 한 뭐 어떤 같은 한 식구 한 솥밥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어서 요렇게 만들어진 정책 자문이든 뭐 이런 사람들이 노땅들, 뭐 이름 있는 애들, 뭐 이런 애들이 자기 애들 끄냐고 공천하고 뭐 이런 방식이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런. 음.
이게 정치 자체를 모르는 거죠. 아니, 아니죠. 그, 그게 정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뭐 그렇게 하면, 하면 되죠. 그러니까 그 굳이 정책 정당이 필요 없는 겁니다. 왜? 거기 그, 그, 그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냥 공천이나 아니면 지역주의나 아니면 그, 그걸 얻기 위한 어떤 것일 뿐이지, 진짜 뭔가 시민들이라든 국민들을 위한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한 어떤 정책은 없는 거죠. 맨날 정책 정당, 정책 정당 쌩, 어, 떠들지만 실제로 그게 어떻게 구현했는지도 모르는 등신들, 좀비들이 그걸 떠드니까 좀 갑갑합니다. 어쨌든 정치 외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가끔 이런 얘기라도 해야지 속이 답답한 게 풀리죠. 그렇죠?